네, 이제 26장의 전기 용량과 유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용량에서는 내용이 좀 앞에 우리가 전위 공부했던 건 사실 이 전기 용량을 공부하기 위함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 용량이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좀 확인해 줬으면 좋겠고요. 정의. 그리고 밑에 내려가 보면 전기 용량이 결국 우리가 이제 축전기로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축전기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인데요. 이건 이제 전기 포텐셜 에너지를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고 이제 유전체라고 하는 것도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이 내용들을 좀 보도록 하죠. 자, 밑에 쭉 내려가 보면 우리 644페이지로 가봅시다. 이 26장은 전기에 대해서 내용이 여러 가지 이제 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내용 다 정리하면서 응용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기 용량이라고 하는 게 과연 무엇인지 요거는 이제 아래 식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왼쪽에 가보면 도체로 된 축전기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축전기는 기본적으로 도체다. 요걸 이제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도체가 여기 이제 하나의 전하가 있고 여기 또 하나의 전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이제 양으로 대전되고 다른 하나는 음으로 대전이 되어 있어요. 대전은 이제 외부에서 시켜줘야 되는 거죠. 양전하를 주면 양전하로, 음전하를 주면 음전하로 대전이 되는 겁니다. 근데 금속의 경우에는 양전하가 옮겨가는 게 아니라 이제 전자가 있기 때문에 전자를 빼앗기면 양으로 대전되고 전자를 얻으면 음으로 대전되는 거겠죠. 축전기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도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축전기는 도체다. 그랬을 때 이제 전기 용량의 개념이 되겠는데, 전기 용량이라고 하는 건 이 한쪽의 도체에는 양전하, 다른 한쪽에는 음전하가 들어갈 때 외부에서 이 전위차를 줘야 되는 거예요. 뭐 10V의 전위차를 주면 그 10V의 차이를 유지하게 되겠죠. 그때 이 몇 볼트, 1V의 전위차를 주었는데 얼마나 이제 전하가 이렇게 한쪽에 양전하, 한쪽에 음전하가 쌓이게 되는가, 그 용량을 우리가 이제 전기 용량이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 용량의 단위는 우리가 이제 패럿을 쓰게 돼요. 패럿. 그래서 이제 마이클 패러데이의 이름에 요 F자를 따게 되는 거고, 1패럿은 1V 걸었을 때 1쿨롱의 전하량이 이렇게 이제 쌓이게 되면 그걸 우리는 1패럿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그림은 우리가 앞에서도 이미 봤었는데요. 여기 645페이지에 있는 이 그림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내용을 뭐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네, 뭐가 잘못됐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금속판이 있는데 이제 금속판이 앞에서 봤던 도체예요. 도체인데 하나는 두 개의 동일한 금속판이라고 합시다. 이제 금속판으로 되어 있는 이유는 이 전하가 이렇게 한쪽에 양전하, 한쪽에 음전하가 만들어지면 이 공간에 판에 의한 전기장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 전기장이 공간에 균일하게 생기는 일정한 전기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그림을 쓰게 되는 겁니다. 이런 형태의 축전기를. 실제도 축전기를 만들 때는 여러분 이거 콘덴서라고 하죠. 만들 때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이걸 이제 돌돌 말아서 쓰게 되면 원통형 축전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겉에 모양으로 보기에는. 자, 이제 금속 두 개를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서 여기 이제 배터리를 연결합니다. 전원을 연결하는데 이 전원은 여기서 이제 직류 전원으로 되어 있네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구별이 되어 있고, 또 왼쪽에 플러스 전극을 연결하고 오른쪽에 마이너스 전극을 이렇게 연결해 주면 플러스 연결한 곳에는 양전하가 쌓이게 되고 마이너스 연결한 곳에는 음전하가 이렇게 이제 축적이 됩니다. 축적. 그래서 전하를 축적시킬 수 있는 기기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축전기라고 이름을 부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 이렇게 되면 돼요. 그런데 그럼 몇 볼트만큼 이게 이제 충전이 될 거냐, 축전이 될 거냐면 이 배터리의 전압에 따라서 다른 거죠. 배터리가 5볼트라면 이 두 장의 금속판, 각각의 전위가 양전위, 음전위의 차이가 5볼트가 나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 내부에 미터당 어떤 길이당 몇 볼트의 전기장이 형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공간에 형성이 되겠죠. 그게 바로 이제 축전기의 원리가 돼요. 축전기는 다른 게 아니라, 별다른 게 아니라 도체만 있으면 축전기고 전하가 들어가면 주변의 전기장을 만들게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뭐 별게 아니죠, 사실. <laughs> 그렇죠? 자, 이때 이 전기 용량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1V 걸었을 때, 1V 걸었을 때 몇 쿨롱의 전하가 양전하, 음전하로 만들어지는가, 쌓이는가, 요거를 우리가 전기 용량이라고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기 용량을 보면 이 C가 앞에 페이지로 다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줘야 돼요. 이 식이 이제 중요한 식이 되는 겁니다. C는 V분의 Q. 델타 V라고 쓴 이유는 아래에서 봤던 것처럼 두 개의 금속판의 전위차가 되기 때문에 전위차는 V2 마이너스 V1 뭐 이런 형태가 되니까 델타 V라고 쓴 거죠. 전위차분의 전하량. 뭐 한쪽에는 양전하, 한쪽에는 음전하, 뭐 동일한 크기의 전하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Q 나누기 델타 V, 즉 1볼트당 전하량을 우리가 이제 전기 용량, 영어로는 커패시턴스라고 하고 기호로, 그래서 이 C를 따오는 거죠. 맨 앞에 있는 이 C를 기호 C로 와서 이게 전기 용량, 이제 지금 새롭게 공부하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알아둬야겠습니다. 자, 시험에도 아주 잘 출제가 됩니다. 예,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26.2 요 식을 좀 보자면, 자, 그러면 실제 이 평행판, 이 평행한 금속판, 이건 줄여서 평행판이라고 하는데, 델타 V분의 Q가 되고, 델타 V분의 Q에서 이 델타 V가 A분의 KQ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도체구예요. 반지름 A인 도체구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조금 잘 안 보이나요? 예. 이 경우에는 하나만 있는 거죠. 그래서 양전하만 들어가거나 음전하만 들어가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럼 나머지 하나의 전극은 어디에 연결돼 있냐면 뭐 접지를 할 수도 있고, 되게 이제 접지한 거죠, 접지. 그래서 그림으로 이런 형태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여기에 도체구가 이렇게 하나, 이거 안 되네요. 예. 도체구가 이렇게 하나 있고, 이게 이제 전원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배터리에 플러스 전원을 연결해요. 그리고 마이너스, 배터리에 마이너스 어디에가 있냐면, 요거 그냥 이렇게 접지하는 거예요. 접지. 지구를 물리거나 아니면 다른 커다란 금속판에 그냥 물어 놓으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양전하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양전하. 이게 도체니까 양전하가 도체 표면으로 이렇게 퍼져 있을 거고, 이 주변에 전기장을 만들겠죠. 양전하니까 멀리 퍼져나가는 전기장을 이렇게 이제 주변에 만들게 될 겁니다. 예. 그때 이렇게 도체구의 전기 용량을 계산할 수 있는데, 델타 V분의 델타 V니까 여기는 이제 0볼트에 연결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V라고 합시다. 그럼 전위차가 델타 V가 되는 거죠. V-0니까 전위차가 V만큼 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경우 A분의 KQ죠. 이 금속 구의 전위차는, 표면에서의 전위차는 A분의 KQ가 되고, 여기 전하량 Q가 이렇게 들어오게 된다면 Q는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K분의 A 또는 4파이 입실론 제로 A, 이게 도체구, 구도체의 축전기, 구형 축전기의 전기 용량이 이렇게 이제 계산이 됩니다. 이것도 잘 알아두세요. 4파이 입실론 제로 A가 돼서 A에 어쨌든 비례하죠. 또는 K2분의 이 K는 쿨롱 상수입니다.
이렇게 이제 구도체의 도체구의 전기 용량이 간단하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식이 매우 중요한 식이에요. 이 식이. 항상 축전기 용량 계산할 때는 이 식을 쓰게 되는 거죠. 자, 이제서야 이제 평행판 축전기가 보이게 되네요. 네, 평행판 축전기의 경우에도 사실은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해줄 수 있는데요. 여기 가보면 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전기의 전기 용량을 구하려면 항상 이런 식을 대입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델타 V의 전위차를 주었을 때 전하량이 얼만큼 유도가 되는지, 만들어지게 되는지 그거를 이렇게 계산해주면 전기 용량이 계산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평행판 축전기의 경우에는 델타 V를 보게 되면 금속판에 두 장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앞에 그림에서도 있었지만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까요? 여기 예, 이렇게 이제 한 장이 있고 여기 또 한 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압을 이렇게 가하는 거죠. 델타 V의 전압을 가합니다. 그러면 한쪽에는 양전하가, 한쪽에는 이제 마이너스 Q의 음전하가 쌓이게 되고 양에서 음으로 요 사이에 전기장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예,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 이 Q에 대해서 델타 V로 바꾸거나 델타 V를 Q로 이제 바꿔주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델타 V를 바꿔줬죠. 델타 V가 바로 여기 이 내부에 생기는 전기장을 E라고 하자면 V는 ED가 됩니다. 델타 V는 ED. 우리가 이미 25장 우리 내용에서 이제 공부했던 거죠. 델타 V는 물론 이제 마이너스 ED인데 크기만 보자면 델타 V는 ED가 돼요. 균일한 전기장과 전위 또는 전위차와의 관계가 이런 식으로 제시가 됩니다. 그리고 E는 이 금속판 사이 여기서의 판전하가 만드는 전기장 공부했었죠. 그래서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라고 이미 공부했었어요. 그렇죠? 입실론 제로분의 여기 이제 지워지는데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그리고 시그마는 A분의 Q죠. 면적당 전하량이니까 A분의 Q가 시그마가 됩니다. 그래서 요 E를 구해서 여기 아래식에 대입을 해준 거예요. 그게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델타 V는 입실론 제로 A분의 QD라고 쓸 수 있고, 그러면 Q가 여기서 요 Q와 요 Q가 이제 약분이 서로 돼서 요 분모만 남게 되죠. 그래서 요걸 정리하니까 D분의 입실론 제로 A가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면 평행판 축전기에서 이 면적이 A예요. 금속판의 면적이 A가 되고 거리 떨어진 사이 거리가 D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D분의 A에 비례하는 형태로 간격에는 반비례하고 D에는 비례하는 이런 특별한 식이 나오게 됩니다. 요거 이제 중요해요. 시험에 아주 잘 출제가 되니까 요거 유도하는 과정 요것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시고 요 C도 암기해야 돼요. 앞에서 구도체 이 구의 경우에는 A에 비례했었죠. 4파이 입실론 제로 A가 되는 거고 요게 이제 반지름이 돼요. 지금 이제 평행판 축전기의 경우에는 입실론 제로 곱하기 D분의 A죠. D분의 A 이렇게 해서 얘는 면적 A에 비례하고 간격 D에는 반비례하는 형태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매우 중요하고 요거 이제 공식을 그 유도하는 과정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요거 이제 문제로 출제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26장에서는 많은 걸 공부했어요. 나머지 이제 원통형 축전기도 있고 또 여기 구형 축전기도 있고 그런데 이 구형 축전기는 이미 했었죠. 4파이 입실론 A가 되는 거. 끝에 가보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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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예, 요것도 이제 했던 거고 26-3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축전기의 연결. 그래서 26-2절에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예제 26.1번에 원통형 축전기, 요건 이제 생략하는 거예요. 생략. 예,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하고 지금 당장은 안 할 겁니다. 구형 축전기는 이제 한 거죠. 이거 했어요. 했는데 예, 여기에서 이제 요거만 4파이 입실론 제로 A 이 앞에서 했던 거 요거만 좀 보도록 하고 지나온 거예요. 그럼 이제 한 거 없죠. 그럼 평행판 축전기 전기 용량 입실론 제로 D분의 A 요거만 이제 본 거고, 구형 축전기 4파이 입실론 제로 반지름 A 요거만 본 겁니다. 그렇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주 쉽고 <laughs> 요거만 잘 외우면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 26.3절에 축전기의 연결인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축전기의 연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